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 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죽음보다 더 큰 예수님의 생명의 능력, 사랑의 능력, 죽음 너머에 있는 영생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확실한 증거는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죽음과 죄, 마귀의 권세를 이기셨다는 것이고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이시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마 현대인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제자는 도마일 것입니다. 도마는 다른 제자들의 증언을 듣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보아야만 부활을 믿겠다며 고집을 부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를 친히 찾아오시자 그제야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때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 후에 인도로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의 의미가 있고 성자 하나님이 지신 십자가가 우리에게 구원의 틀이 될 수 있습니다. 성탄은 성자 하나님이 부활하사 구원의 길, 치유의 새 길을 완성하신 시작점입니다. 이러한 성탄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함이 지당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성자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죽음, 권세 이기신 예수님을 붙잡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